알피토리TV 구독, 좋아요, 알림 눌러주세요. 아이, 삼삼 가볼게요.
우와, 네, 좋아요. 스테이지 쓰리. 저희 한 번도 못 가봤어요. 스테이지 쓰리.
네.
처음 가봅니다.
네.
자, 와글와글 마버로아 랜드 오픈. 자, 쓰리 깬 다음에 한번 가보자.
네.
와, 여기 처음 왔어요. 오? 누구야, 누구? 오!
피카츄, 피카츄,
와, 피카츄야? 스파크다, 스파크. 전쟁, 아, 전쟁이래. 전, 전기예요, 전기?
피카, 피카츄, 피카츄.
와, 처음,
저도 이제 피카츄가 됐어요.
네, 처음 본 신기한 능력입니다. 자,
제가 이제 피카츄가 됐어요. 커비라고 불러요.
피카츄 커비 잘 부탁해요.
피카,
와, 이거 재밌다.
피카, 피카,
자, 아, 너무 재밌다.
피카츄!
쭈!
에너지 충전.
오, 그렇구나.
피카츄,
쭈! <laughs>
피카츄.
자, 아, 이거구나, 이거. 스파크.
네.
네, 좋아요.
피, 피카츄.
까쭈!
응?
안 부서지고요. <laughs>
피카츄.
안 부서지고요.
이거 그냥 이렇게 해야 하네.
어, 그렇구나. 자, 또 부셔볼까? 자, 쭈쭈쭈쭈쭈.
피카츄.
오케이.
피카츄.
내려가자.
피카.
피카.
이 아니라 전기에 다. 어?
자, 소드.
그런데 에, 한번 봐봐요.
그냥 스파크로 가자, 우리.
요!
오! 이야!
흔들어도 돼요.
네.
빠셔.
아. 자, 스파크 컵입니다. 피카츄 컵이라고 불러달래요. 피카츄 커비.
까.
어, 전기에 감전될 것 같은데?
피카.
전기에 감전! 아, 감전! 아, 찌리찌리! 아, 감전!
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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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
아, 저리가, 저리가 커비야. <laughs> 저리가. 아, 따갑단 말이야. 저리가. <laughs>
그래도 피카츄 커비는 대단하죠.
아. 네.
피카
오, 이렇게 하는 거였구나.
피카
아, 따가워.
아,
<laughs> 자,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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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 위로.
피카 피카
아, 자, 위로, 위로. 오, 좋아요.
피카.
아!
뒤에 맞았어. 피카 피카.
자, 요거 삼켜서 저거 부셔볼까요?
아니요, 그럴 필요 없어요.
아, 그냥. 아, 그럴 필요 없어요?
피카츄!
오, 야, 이것도 세다.
대단하죠? 그쵸? 피카츄도.
네.
피카츄!
자, 파이어.
피카츄!
우와.
어때요? 피카츄 커비?
네, 멋져요. 피카츄 커비.
대단하죠?
네, 대단해요.
피카! 음, 여긴 빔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빔이 필요하다고요?
이제 피카츄 커비라고 안 불러도 돼요.
네.
헛!
헛!
비!
오, 오케이.
비! 빙!
빔? 빔.
빙 커비!
빔 커비.
비!
오, 여기 스피어 있다.
비!
스피어.
피어야! 아싸!
열쇠를 찾아야 돼요. 오, 커비야.
에헤.
이게 떨어지면은 그냥 한 방입니다.
네. 한 방입니다.
한 방입니다.
점프! 아따! 고고!
자, 스피어.
아싸, 스피어.
스피어 획득.
아, 두 번째.
어? 우리 하나 놓쳤나봐요.
네.
어떡하죠? 아, 하나 놓쳤네.
우.
어디 있었을까요?
그렇죠.
네.
일단 파인애플 먹자. 아따, 파인애플 파티. 레이디, 레이디, 레이디디 헬리콥터 쓰세요.
네. 왔냐, 왔냐? 헬리콥터?
네, 레이디디 헬리콥터.
네, 좋아요.
일단 이건 내려놓고요.
네, 웨이들디 헬리콥터? 근데 왜? 이렇게?
친구들한테 보여줘야죠.
아, <laughs> 이렇게도 할 수 있답니다. 오, 이거 가시다. 왠지 피해야 될 것 같아. 찔리면 아플 것 같은데요?
<laughs>
<laughs> 아, 쟤보다 빨리 가야 되는구나.
네.
아, 그렇군요. <laughs> 자, 능력 다 버리고. <laughs>
쏘배야, 너라도 먹혀주라.
자, 어떻게? 어, 요렇게 뺏는 거구나.
네.
자, 어, 됐다.
이건 이제
어? 저거 페스티벌 하는 친구 아니에요?
네.
어, 저거 한번 먹어볼까요?
네.
우리 페스티벌 하자, 페스티벌.
네, 페스티벌이에요.
자, 마지막 축제다, 이제. 자, 페스티벌.
페스티벌 축제!
띠리리리 띠리 띠리리 띠리리리리리리 하이.
하나를 받고 돈 축제다, 돈 축.
아하하하하. 네. 자, 갈까요?
사 스테이지랑 오 스테이지.
<laughs>
<laughs> 억지로 들어가고.
자, 스테이지 사. 자, 여기서는 또 어떤 능력이 나올까요?
왜? 아, 따따따. 뚫루.
자, 이쪽으로도 가볼까?
으아,
어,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도 없어. 여기에도 할방이 있을까요?
글쎄요. 자, 일단
음, 체력이 없어요. 웨이트리.
<laughs>
<laughs> 자, 어, 요거 돌 쓰러지, 어, 이거 잠깐, 잠깐.
내 고기, 고기, 고기.
고기, 고기, 고기.
고기.
웨이들디야, 비켜줘.
내 고기.
고기.
고기. 고기. 고기 버섯 맛있어. 어.
어, 여기 돌 쓰러진다, 쓰러진다. 자, 파인애플 먹고. 자.
웨이들디는 체력과 첫 번째 스피어는 여기 비밀통로.
어? 우와.
어? 피카츄다, 피카츄.
피카츄다, 피카츄.
아, 따따.
자, 피카츄.
일단 버섯 먹고.
자, 피카, 피카츄 커비.
피카! 피카.
자, 달려, 달려, 아, 아.
피카! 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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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
<laughs> 뒤에 쫓아가다가. 자, 어, 쓰러진다.
번역기 삐.
오호.
애기디.
자, 우리 이것도 한번 가볼까요, 뒤로?
네.
자, 뒤로 가볼까? 할방 나오나? 자, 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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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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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응, 할, 해방 없어.
잠깐만요.
내려.
조금만 더 가볼게요.
네.
아, 아무래도 없는 것 같아요.
조금 더 가봐야 또 있지요.
조금 더 가볼까요?
처, 처음부터 끝까지 해줘요.
네.
응, 없어.
응, 없어요.
다시 되돌아가야 해.
네. 오, 그거 좋다, 그거 좋다. 달려, 달려!
여러분 달려!
달려! 달려, 커비야!
제가 다 무찔러 어, 드릴게요.
네, 자, 좋아요. 우와, 천하무적 커비네요. 와, 천하무적 커비네, 천하무적.
저는 무조건.
자, 천하무적입니다. 자, 오케이.
아이쿠!
아이코, 우리 피카츄 커비.
아, 피카, 피카, 피카!
자,
피카츄. 어, 할매? 할매는 능력 없었어요. 으아!
우와.
할매 능력 없었어요.
자, 어, 무적 캔디인데요? 오, 야, 여기도 무적 캔디가 있네요. 우와, 야, 신나지.
완전 무적!
완전 무적. 근데 이러다가 스피어 또 놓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 자, 그래도 달려, 달려. 그래도 달려.
바로 먹고,
먹고, 맥시멈 토마토 먹고.
음,
자, 달려, 달려. 어, 저거 뭐야?
이거 티켓?
티켓? 오, 티켓?
는 거예요.
아, 그래요.
네, 마버로아 도장.
무적 캔디 없어졌다. 우와. 천장에서 저런 거 뭐라 그러지?
곧, 네.
고드름? <laughs>
정유석.
종류석? <laughs> 별걸 다 하네. <laughs> <laughs> 네. 어, 이건 뭐야?
이거, 이건 안, 이거 웨이드디가 들어요.
우와. 와, 신기한 게 다 있네. 네. 이건 뭘까요? 오, 이거 우산이구나, 우산.
네, 전 앞에 계속
네. 와, 좋다, 이거. 우산이에요, 우산.
전 이미 스파크 우산을 쓰고 있어요.
와, 이거 못 올라간다. 아, 올라간다, 올라간다. 자, 올라가. 이 점프, 찐 점프, 이 점프.
전 이미 스파,
오케이, 이 점프. 와, 올라갔어, 올라갔어. 아, 와, 이거 너무 좋, 너무 좋은데요, 이거?
잠깐만요.
네.
세나팔 있어요.
오, 세나팔. 자, 이거 헌, 헌 거 버리고, 흥 거 버리고. 자, 새 거다. 이제 세나팔이에요. 오, 이거 대포도 막아준다. <laughs> 자, 아, 이거 너무 좋다.
저는 대포 안 막아요.
자, 커비야, 내 밑으로 들어와.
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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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자, 와, 너무 신기한 아이템들이 많습니다.
이게 버려요.
오, 스피어, 스피어.
이게 버려요.
네. 안 버리면 안 돼요.
네.
자, 버릴게요.
그거 어차피 폭발될 거니까.
우와, 두 번째 스피어 획득.
어차피 그, 그거 봐봐요.
네.
스파크!
우와, 고기.
아싸 고기. 빠. 파.
자, 어, 이거 뭔가 나올 것 같아.
이거 맞싸.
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삼키고, 드래곤 스톰!
드래곤 썸! 장식도 화려하다. 화려해.
자, 용이요. 용이요.
조종도 할 수 있어요, 용을.
불태워줘. 용을 조종할 수 있다고요?
네.
어떻게요? 자, 어떻게 조종해?
조용되죠.
조종? 지금 조종한 거예요? 어, 그런가요?
이렇게 호흡을 하면서 어, 조종돼요.
<laughs> 어, 그렇구나. 저는 용 탔어요, 저는. 자, 용 타자.
<laughs> 웨이들이 맞추는 포즈네.
아! <laughs> 웨이들디 맞았어요.
용 타봐요.
네. 자, 태워주세요, 용. 용! <laughs> 자. 오! 아! <laughs>
이야!
오, 고마워, 커비. 날 구해주다니. 이야, 저 철퍼덕, 철퍼덕. <laughs> 철퍼덕, 철퍼덕, 철퍼덕.
<laughs>
자, 와, 불태워. 오, 또 태워. 오, 티켓? 저거 뭔지 궁금하네요.
그거 도장 찍는 거예요.
아, 도장 찍는 거예요?
그건 여기에서만.
네. 자, 오호.
<laughs> 아, 웨이들이 맞추려고 했는데.
<laughs> 자, 여기서 포털 나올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네, 좋아요.
할 거예요.
네, 알았어요. 우와, 엄청나게 빨아들인다. 아까. <laughs> 오케이. 자, 우와, 이거, 이거 대박인데? <gasps> 한꺼번에 빼! 우와. 자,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은데요? 와, 다 왔다. 피카츄.
피카츄가 좋아요.
네, 피카츄 하자. 피카츄 커비. 자, 스피어 로퍼.
아, 심심해요.
네. 자, 우와, 이거 강력한데?
어, 빠, 빨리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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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진짜 강력하다, 이거. 이야. 피카츄!
예, 예,
피카츄! 얍, 얍, 얍.
마무리는 제가
마무리는 피카츄 커비한테 부탁해요. 자, 피카츄, Adiós.
아니요.
어, 컴플리트.
찌릿찌릿한 거 바로
아, 전기 감전된다.
전기 충격이죠.
아, 전기 충격. <laughs> 너무 따가워요. 자, 우와, 이렇게도 탈 수 있네요. 야, 커비 고마워. 너무 재밌다. 전기 커비네요. 자, 오, 멋지다.
짜릿짜릿하죠.
네.
찌릿짜릿.
자, 발사!
발사!
자, 올라간다.
아하.
<laughs>
그래도 내가 더 많대요.
네, 잘했습니다, 커비.
뿌뿌. 내가 더 많대요.
자, 스테이지 사 클리어.
오, 클리어. 이제 색깔이 좋아요.
자, 이제, 우와, 드디어 보스전입니다. 야, 왕관 줬어.